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기계가 그래도 잡을 수 있는 게 더 많아 보이는데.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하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지휘관님은 정말
와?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긴장 푸.
강화 시간이야. 스타우트 양조장에 가본 적 있어? 거긴 최고야.
나의 이름 아래 우리는
토끼는 회전도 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언데드 이, 무타누스 이 렙.
브라보!
대체품 감지.
그래, 그렇게 난 죽고 말았지.
딜은 못 줄였네? 이건 너무 가슴 아픈데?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대체품 감지.
정의의 넘표다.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가 살면은 기계밖에 못 가요. 일 등을 하는 플랜이 이제 딱 기계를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기계 밴이 또 잘 안 되죠? 밴이 이제 다섯 개가 되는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기계가 살면 웬만해선 다 기계를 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기계가 많이 나오는 거야.
또 이겼어? 대박이야!
와우. 어메이징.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대체품 감지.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둘, 셋, 넷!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연주하세요. 험한 꼴을 당했네. 뭘 도와줄까?
너무 뒤였나? 어우. 이게 말이 되는 건가? 허허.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코자자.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몇 개야? 이런 습! 여섯 개 파밍? 어메이징. 영능 써볼 거 그랬나? 얘도 뭔가 반사 같은 거 있었을 수 있겠는데 쓰레기밖에 없었네. 증식이요? 증식! 고철 수집기에 우선으로 먼저 발라야 돼요. 만약에 없으면. 그리고 이제 얼마나 오래 갈 거냐.
인상 깊은 승리였어.
요 톱니콥터랑 기름은 버려질 수가 있어요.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
얘네들은 나중에 버려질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증식을 안 바르는 거예요.
잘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손 한 번만 들고 있어보자.
부딪혀봐라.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근데 두억신이가 좀 많이 무섭긴 하네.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오, 야. 와. 와. 야. 음. 개소리 한번 해봤고요. 예. 와는 뭔 와요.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나가라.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와는 무슨 와요. 기계! 어? 마사카? 너 설마사?
내가 나올 줄 몰랐지?
What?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프로토콜 칠 개시. 프로토콜 칠 개시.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버려진다면 톱니콥터가 제일 먼저 버려질 것 같은데.
사람들은 톡톡 튀는 내 성격이 마음에 든대.
야, 간다 간다. 어, 오우야. 야.
빛은 승리할 거예요.
오. 야. 어, 상대 쌍반사. 와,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반사 리필. 와, 이거 반사 리필 되는데? 오, 야, 니가 천분 까야 돼. 와! 휴! 아, 겨우 이겼네, 진짜. 와. 진짜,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였다, 진짜. <laughs> 님 뭐함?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죄송합니다. 야랄 좀 해봤어요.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정의를 위해. 정장 입은 꼬리 없는 표다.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막턴 이어 막턴. 승률 무조건 백 매 백영영. 질 수가 없다. 이번 판은 너무 잘 풀려가지고 일단 라디오로 신바람 훔쳐온 것도 레전드였는데 상점에서 고철 두 개가 그냥 떠준 거랑 영능 썼더니 갑자기 드라칼이 나온 거랑 그냥 그냥 레전드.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그냥 그냥 승률 백영영. 오! 야, 구십삼 퍼센트? 나를 상대로 살 확률을 만들어낸 놈은 너가 처음이야. 야, 제발 제발 살아남아라. 널 진심으로 응원할. 리필 되면? 오! 마사카? 어? 아.